우리가 무지외반이라면은 전형적인 게 이거, 이거, 이거. 자, 왜 이렇게 무지외반이 됐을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체발란스운동 평생교육원 원장 이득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발가락 무의식신경 마사지를 할 때 주의사항 아주 중요합니다. 발가락 무의식신경은 무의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지지 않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머리로 인식, 의식할 수 없어요. 그래서 무의식신경이라고 정의를 하고 발가락을 무의식신경 심장이라고 정의를 하고 지금 계속 평생교육을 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저 교재도 되게 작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무의식신경 마사지를 할 때는 반드시 너무 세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손으로 만져보고 역치 이상의 힘을 주면 안 되고요. 괄사를 이용한 숟가락이나 젓가락, 나무 젓가락 할 수 있지만은 이런 괄사, 아주 좋은 괄사가 있습니다. 그걸 살살 합니다. 살살. 왜냐하면 무의식신경은 피부 맨 위 정맥혈과 위로 흘러요. 무의식적으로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심지어 통각을 느끼잖아요. 피부에. 그게 무의식신경이 느껴지는 게 통각이에요. 그래서 그, 그 막힌 데를 살살살살살살 살살살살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정맥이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 발가락이 될 때 살살살살. 그러나 이게 막혀 있으면 되게 아파요. 아프면은 살 더 뛰고 하고. 그래서, 그래서 살살 하고요. 또 오래 또 해서는 안 돼요. 막힌 데는 금방 풀립니다. 풀리면은 시원해. 시원하다고 더 세게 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이제 풀렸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이 직접 이렇게 하잖아요. 신체 이게 전기이기 때문에 세게 해도 내가 나의, 내 전기이기 때문에 스파크가 안 일어나요. 그래서 아픈지를 모르고 괄사를 하면은 피가 나도 아픈지 모르고 계속 해요. 여기서 교육을 받아갖고, 아, 이거 유튜브를 보고 따라서 하다가 상처 낸 사람들 많아요. 네? 그래서 상처 내면 안 되니까 내가 하는 것보다는 제삼자가 해줄 때 스파크가 일어납니다. 심지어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오는 내담자나 교육생들을 제가 만지잖아요. 만지기만 해도 쓰러진 사람도 있어요. 심지어. 네? 그 얘기는 제 에너지, 얘는 전기, 이저, 진짜 전기가 좀 세다 그럴까요? 타고난 게. 그래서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만지기 전에는 살살 만지면서 그 다음 천천히. 그 다음 한두 번에 이거 모든 병이 낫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왜요? 뭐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동안 어, 신경이 안 통했던 걸 지금 바로 푼다 하면은 바로 푸다가 또 거기만 풀렸지 또 막혀요. 그래서 하루하루 한 달, 두 달, 한 육 개월 정도를 하다 보면은 효과를 안 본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천천히 하는 겁니다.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지외반이라면은 전형적인 게 이거, 이거, 이거. 자, 왜 이렇게 무지외반이 됐을까요? 잘 몰라요. 좁은 신발입니다. 좁은 신발. 우리가 원래 발가락 끝으로, 발가락 끝, 엄지로, 자, 구부려 보세요. 자, 엄지, 자, 여기에, 여기에 힘을 주잖아요. 여기에 주면은 무지외반이 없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근데 지금 무지외반이 여기 자면은, 자, 안 구부리고, 안 구, 못 구부리고, 이렇게 하고, 어디다 줘요? 힘을 여기다 주고, 좁은 신발이니까 신, 발가락 끝이 안 가고, 여기하고, 여기 힘을 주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 힘을 많이 가니까 이게 커지는 거예요. 이게. 여기는 힘이 하나도 안 가. 그래서 무지외반이에요. 지금은 이제 우리 신체 밸런스 운동을 함으로써 여기가 지금 많이 이렇게 돌아온 거죠. 네? 많이 반드시 된 거예요. 그러나 그 흔적은 지금 남아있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제 무지외반이 있는 사람들은, 수술한 사람들, 여기가 빨가니, 여기가 아파요. 염증이래. 여기가 아파서 수술한다고 그래. 안 아프면요, 그냥 있어요. 응? 그래서 왜 이런지도 모르고, 좁은 신발에, 좁은 신발에 이렇게. 응? 뼈 쪽 구두, 하이힐이 이쁘대요. 자, 뼈 쪽 하이힐을 신으면 어떻게 한다고 힘을? 뒤꿈치와 여기에 힘을 주게 된다. 그 말이에요. 응? 무지외반증이. 그렇다 보면은, 좁으니까 새끼발가락도 이렇게, 또 이렇게 안에 들어가지고 쭉 튀어나와요. 그럼 전형적으로 무지외반은 뒷목이 아프고요. 뒷목이 아프고, 아프고, 그 다음, 새끼발가락 휘었기 때문에 여기 손목이 아파요. 잘 놓쳐요. 핸드폰이고, 설거지하다 그릇도 깨뜨리고. 그 다음, 손이 아프, 아픈데, 여기, 힘을 여기다 주다 보니까, 이 자리가 어디냐? 여기가 이제 어깨예요, 어깨. 바깥 어깨 쪽이 아픈 거예요. 어, 지금도 많이 아프네요. 자, 무지외반이 이러다 보니까 둘째 발가락을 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해요? 둘째 발가락, 이거 이반사구예요. 이반사구. 이반사구. 자, 이궤양. 예? 만성 소화 불량. 뭐? 무지외반 때문에. 증상이. 그럼 이걸 치료를 어떻게 하느냐? 치료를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이 치료를 맨발로 흙을 밟는다 해서 이게 굳어있던 게 펴집니까? 안 펴져요. 그 다음에 양쪽에, 양쪽이 똑같이, 또, 똑같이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변형이 오른발하고 왼발이 달라요. 똑같이 무지외반이 된 게 아니라. 근데 이걸 제대로 하려면은 엄지에 여기에, 여기에 엄지를 구부려 보세요. 구부려 보면 같이 발가락이 같이 구부려져요. 자, 이렇게 밀려버려서 구부려지면은 맨발로 걸은다 해서 무지외반이 치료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이엠 밸런스 운동용 착용하면은 보겠습니다.
발가락이 하임발란스 착용하면은, 하임발란스는 모든 발가락, 어, 교정기 중에서 가장 잘, 잘 설계된 제품입니다. 어? 이 발가락 끝이 넓어요. 발가락 끝이 넓고, 그 다음 발폭이 엄지와 둘째 사이가 가장 넓고, 그 다음 새끼발가락 쪽이 두 번 넓어요. 이게 끝에가 벌어졌죠. 부채살 같이. 부채살 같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자, 이거 반듯하게 됐죠. 무지외반이 바뀌었어요. 이 새끼발가락도 쭉 들어갔다가 또 빠져서 나왔죠. 발가락이 여기 폭보다, 여기 폭, 여기 끝에 폭이 더 넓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거꾸로 돼 있죠. 여기는 넓은데 이렇게 좁게 돼 있단 말이에요. 뭐든 신발 모양이. 그래서 무지외반이 치유가 되려면은 어떻게 하냐. 맨발로는 그냥은 어렵고 하임발란스를 착용하고 여기보다 이 끝에가 더 넓게, 자, 발가락, 자, 엄지를 힘 한번 줘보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힘이 어떻게 돼요? 여기가 힘이 나와요. 오, 살아났죠. 이거 종족골 살아났죠. 중족골이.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안 밀리죠? 이제 안 밀리잖아요. 반듯하게 됐죠? 무지외반이 바로. 근데 처음에, 자, 자, 이분은 여기 한 지가 꽤 오래됐어요. 자, 이렇게 했다가 좀씩, 좀씩, 좀씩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금방 안 됩니다. 최소한 육 개월 정도는 이 운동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저녁에 잘 때, 낮에 이렇게 하다가 저녁에 잘 때 이렇게 다시 안 차고 이렇게 자잖아요. 얼굴 돼버려요. 그래서 밤에, 밤에 잠잘 때는 바닥에 없고 그냥 사이만 가볍게 벌려주는, 밤엔, 에, 신체, 하임 신체 밸런스 운동 이렇게 착용하면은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벌려줘요. 이렇게. 어, 뭐 힘 주는 것도 아니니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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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편해요. 이렇게 편해. 힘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지금까지 그 피, 혈액순환 개념으로만 정의됐어요. 아닙니다. 혈액순환 피는 와 있어요. 힘을 못 주는 거는 신경, 그 무의식신경이라는 게 무의식신경이 여기에, 에, 순환이 안 되면 힘을 못 써요. 그래서 지금 하는 것은 발가락 무의식신경 마사지입니다. 신경 마사지예요. 무의식이라 몰라요. 본인도 모르고 신경이 잘 순환이 된지 안 된지. 예. 막혀있는 데는 아프고 안 막혀있는 데는 시원하고 그 정도에 살살 하는 겁니다. 자, 자, 이렇게 해주고요. 해주고요.
자, 그러면은 끝에 힘 주지 마세요. 힘 주지 마세요. 끝에, 끝에를 해줘야 돼. 끝에를요. 끝에를. 음. 너무 세게 하면 또 아프니까. 음, 살살, 살살. 어, 아프죠? 어, 아파. 아파. 살살. 응? 음, 살살, 살살. 그러면은 제가 이제 밸런스 운동에서 무시신경의 심장을 이 발가락 끝으로 정의를 했어요. 내 체중이 여기 실릴 때 신경이 순환이 돼서 근육이, 근육이 힘을 받게 돼요. 각각 근육과 뼈와 관절이. 그 다음에 혈액순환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 힘을 안 주면은 신경순환이 안 돼서 힘을 못 줘요. 자, 하임 신체발란스 운동용구 착용하면은 벌려주고, 어, 구부린데 힘이 갑니다. 그래서 체중이 실려요. 어, 중력이 체중에 의해서 내가 내 몸을 마사지를 하게 됩니다. 자동적으로. 그러면은 힘이, 자, 여기에 힘이 간다 그 말이에요. 여기에 내야스 조르마인데 이럴 때 여기 무지외반증이 나도 모르게 치유가 일어납니다. 아니요. 수술이나 억지로 뭐 이거 벌리고 있다 되지도 않아요. 뭐 이거 계속 벌리고, 벌리고 이거 뭐 운동 하겠어요? 몇 시간? 몇 분이나 하겠어요? 하임 신체발란스 운동 연구를 낮에 바닥에 있는 거, 밤에 바닥 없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착용할 때 한 육 개월 정도 착용하잖아요. 그러면 거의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엄지에, 이 엄지의 시작이, 이 엄지의 시작이 이게 머리란 말이에요. 발가락의 시작이고 척추의 시작이고 끝은 머리예요. 그래서 발가, 척추가 바로 서서 온몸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무지외반이면은 척추가 틀어져서 발끝부터 어디까지 머리, 발, 발 시작부터 여기 반사고 머리예요. 머리까지 다 아파요. 오장육부 다 틀어졌고. 아, 그래서 무지외반은 단지 여기 틀어진 거 하나, 여기 아픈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온몸의 문제다. 온몸에. 심지어 어디까지요? 치매까지도. 치매. 네, 치매까지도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무지외반이, 무지외반증, 어, 발라스 운동으로서 반드시 회복을, 몸 회복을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되죠? 이렇게 다, 이렇게 튀어나왔죠? 어, 이게 안 밀리죠? 안 밀리죠? 이거 넓어서 끝에가 안 밀죠? 어, 그래서 반듯하고. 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무지외반증이었는데 이거 하임 신체발란스도 착용하니까 반듯해져 버렸죠. 자, 그냥 치유가 일어났어요. 근데 힘을 길러야 돼. 어디에? 엄지발가락 힘을 걸려서 발가락 얘 끝으로 힘을 줘야 된단 말이야. 엄지발가락 끝으로 주면은 다른 발가락들이 같이 끝으로 힘을 주게 됩니다. 자, 첫 단계 엄지를 구부려 보세요. 땅에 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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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부렸어요. 구부렸죠? 반듯해요, 지금. 반듯하죠? 근데 안 탔죠? 자, 이렇게 하고 여기 힘을 주잖아요. 그럼 아랫배 단전에 힘이 가게 됩니다. 단전 힘 줘보세요. 자, 힘 빼시. 빼면은 어때요? 가슴이 쭉 올라가요. 횡격막이. 가슴이 쭉 펴져요. 고개 들으시고. 야, 이렇게. 그러면은 목도 반드시 펴져요. 자, 어깨도 안 아프고 목도 안 아파요. 위도 편해지고 심장도 편해져요. 신기하죠? 어디까지요? 신장, 신장, 그 다음 우리 골반, 허리 다 편해져요. 근데 이 훈련을 처음에는 힘듭니다. 허리 근육이나 어깨 근육, 목 근육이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명현현상, 호전반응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너무 힘들면, 자, 이렇게 하다 너무 힘들면 쉬어. 자, 엄지를 힘 빼면은 고개, 여기, 이게 뭐예요? 숙여지죠. 가슴이 숙여져. 자, 그러면 다시 허리가 불편하고 어깨가 불편해요. 속도 불편하고 다시 차려, 차려 올리고 그러면 바로 반듯해집니다. 오. 자, 이렇게 훈련. 밥 먹을 때나 예배 드릴 때나 공부할 때나. 어? 거북목이라고 고개 숙여서 그렇대요. 단전에 힘을 안 줘서 그렇습니다. 단전에 힘을 주면은 척추가 바로 딱 서져요. 그래서 우리 신체 밸런스 운동 아닌 척추를 바로 하는데 단전호흡을 하면은 뭐 힘을 길리고 뭐 그렇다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우리는 그렇게 따로 훈련할 필요 없이 엄지에 힘을 주면은 신체 밸런스 운동을 착용하고 엄지에 힘을 주면 자동적으로 단전에 힘이 들어갑니다. 자동적으로 힘이 들어감으로써 척추는 바로 세워져요. 그럼 누가? 내가 나를 그냥 회복시키는 거예요. 회복시키는 거. 뭐 고치는 것이 아니라. 자, 앉는 자세고요. 자, 자, 쓴 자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쓴 자세. 네, 의자 쓰시고요. 잘, 어, 이때도 단전에 힘을 주는데요. 이거 잘 모르니까 뒤꿈치 살짝 들어본다 생각하세요. 자, 들지 마시고 들어본다 생각하고 예, 힘, 단전 힘을 주세요. 자, 이러면은 지금 뒤꿈치에 힘이 간 것 같아요? 안 간 것 같아요? 그래, 안 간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쓴 거예요. 그러면 오금저기도 쭉 펴졌고, 그다음 허리도 쭉 펴졌고, 가슴, 어깨도 다 펴졌어요. 반듯해요. 키가 한 오 센티미터 더 커집니다. 키가. 예? 자, 이게 이제 서서 있는 신체 밸런스 운동. 무지외반증을 위한 그 다음에 이제 걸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걸을 때. 걸을 때는 제가 손 잡고요. 일단 보겠습니다. 엄지를 구부리고, 자, 제자리 걸어보세요. 십일자로. 예. 그러면 처음에는 좀 엄지에 힘을 주다 보면은 좀 이상해요. 처음에는. 안쪽으로, 안쪽 다, 안쪽 다리 거는 것 같고. 자, 이렇게 천천히. 반듯하죠? 천천히 걸어야 됩니다. 빨리 걸을 수가 없습니다. 엄지에 힘을 주면은. 다른 데는, 다른 제 신체발란스 외에는 쿵찍 쓰리 포인트로 뒤꿈치에 힘을 주고, 그 다음에 바깥쪽, 그 다음에 엄지 쪽으로 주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의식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엄지를 구부리면은 자동적으로 알아서, 알아서 걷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